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국토 최북단 양구에서 겨울 별미 시래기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양구 시래기는 구수한 맛과 향을 자랑하는데요. 추위가 반가운 양구 시래기 수확 현장을 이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민간인통제선 안쪽에 자리 잡은 국토 최북단 양구 펀치볼. 영하로 뚝 떨어진 날씨 속에서 수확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새파랗게 자라난 가을무에서 무는 두고 무청만 쓱쓱 잘라냅니다. 바구니를 가득 채운 무청은 바로 덕장으로 향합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덕대에 무청을 걸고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가는 겨울을 납니다. 얼었다 녹기를 꼬박 육십 일, 수분이 날아가 영양분은 농축되고 특유의 구수한 맛과 향이 진해집니다. 이곳 해안면은 분지 지형이기에 일교차가 커 시래기를 말리기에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내년 일월 완성되는 양구 시래기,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입니다. 무청에 영양소가 집중되는 시래기 전용무를 쓰기 때문입니다. 수확 시기도 빨라 겉껍질을 벗기지 않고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연합니다. 올해 농가 이백삼십여 곳에서 팔백 톤 넘게 생산합니다.
비타민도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섬유질이 아주 풍부해서 어, 이 장이 안 좋거나 어, 소화 안 되시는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죠.
시래기 생산 이십여 년, 이제는 가공식품으로 시장을 넓히고 있습니다. 양구 시래기를 넣은 만두와 전병, 닭볶음탕 등 메뉴도 다양화됐습니다. 미국 등지로 수출도 합니다.
농산물이 생산이 되게 되면 그 생산 단가가 아주 저렴한데 가공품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가공을 하게 되면 보통 소득 농가들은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의 소득이 향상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달 말부터는 양구 펀치볼 시래기 사과축제가 열려 소비자들에게 품질 좋은 시래기를 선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